안녕하세요. 동네 아저씨입니다. 제가 운동을 다시 시작한 게 한 2개월, 3개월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동안에 몸의 변화가 어떻게 있었나 한번 체크해 보고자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회사를 다니는 관계로 아침에 5시 30분에 기상을 하여 약 30분간 가볍게 운동을 해주고 출근을 하였는데요. 그동안에는 기존에 먹는 음식의 양을 좀 반으로 줄이고 그 대신 아침 저녁으로 닭가슴살을 먹어주었습니다. 그 후에 뱃살이 얼른 빠지지 않아서 뱃살 빼는 공부를 많이 한 연후에 최근에 조금씩 뱃살이 빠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배가 많이 나오셨거나 근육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꾸준한 운동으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 운동 시간은 아침이나 저녁이나 자기가 해보고 몸이 피곤하지 않고 편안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시간을 잘 정해서 아침인지 저녁인지 시간대를 체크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루 이틀에 몸이 좋아지지 않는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꾸준히 하느냐 중간에 포기를 하느냐 이 여하에 따라서 몸의 상태가 변하는 것 같아요. 건강하게 몸 유지하시고 성인병 예방하셔요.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